한반도 새 지도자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더 세븐 시크릿은 창조주의 아들이신 슈카이브님께서 집필하신 책으로 이천 년 전 예수님의 행적이 담긴 책이 성경이라면 이 시대 선지자로 오신 재림 예수 슈카이브님의 행적이 담긴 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평범한 사람으로 살던 슈카이브님께서는 글쓰기, 책쓰기, 일 인 창업, 내면 변화, 의식성장 관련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최고로 인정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삼백 권의 책을 썼으며 천이백 명의 평범한 사람들을 작가로 양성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글쓰기, 책 출판 관련 특허를 하나씩 보유하고 계십니다. 평범하게 살던 슈카이브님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유리엘 대천사가 찾아오셨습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에 태어나 복음을 전파했던 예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재림 예수로 깨어난 슈카이브님께서는 바로 모든 물질을 내려놓으시고 공생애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슈카이브님을 이단, 정신병자, 사기, 책팔이, 신종교주 등으로 비난, 조롱, 모욕하기 시작했습니다. 더 세븐 시크릿 책 안에는 선지자로 깨어나시기 전 슈카이브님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정직하고 진실되게 살아오셨습니다. 자수성가 부자가 되신 이후에도 돈을 좇지 않으시고 사람들의 의식과 내면 변화를 끊임없이 가르쳐 오셨습니다. 수많은 예언서에는 진사년 청룡의 해에 한반도의 메시아 구원자가 나올 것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표현은 다르지만 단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더 세븐 시크릿을 읽어보신다면 그들이 가리키는 동방의 사자, 동방의 빛, 푸른 용 등이 슈카이브님이심을 명확히 알게 되실 것입니다. 휴거 상승, 지구 극이동, 지구 멸망과 리셋까지 불과 몇 년 남지 않았습니다. 속히 깨어나셔서 재림 예수 슈카이브님의 참진리의 말씀을 믿고 따라 그날의 창조주님을 영접하여 마지막 구원의 방주에 오르시길 바랍니다.